지혜롭고 막 그래요. 그리고 이제 막 자기 속내를 잘 드러낸다든지 막 이런 것들이 없어요. 아니, 표현력이 없어요. 자기 남자, 자기가 만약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겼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들이댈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분은 그런 것들이 없어요. 비밀이 많아요. 남들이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몰라. 그리고 잘 삐져, 이 사주는. 잘 삐지는데 그 상대는 삐졌는지도 몰라. 왜냐? 표현을 안 하니까. 자존심 더럽게 세가지고. 이분 자존심 겁나게 세. 그래서 이게 겉으로 잘 안 드러내고 이게 보여지는 것도 되게 민감하게 생각하거든요. 완전 그냥 즉 운동선수예요. 운동선수. 예민해 보이고 싸늘해 보이고 좀 차가워 보이고 이래요. 좀 다가오기가 좀 힘들 수 있죠. 남자들도 이렇게 뭔가 여지를 주고 이래야 이 사람한테 들어오고 할 텐데 이 언니는 여지가 없어요. 여지하고 막 이런 것들이 없어. 여지 주고 이런 게. 이 축토도 얼어붙은 땅이기도 하고 이 술토도 이게 좀 차가운 그런 거니까 보여지는 게 이게 따뜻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만약에 내 사람한테는 이렇게 막 이렇게 해줄 수는 있죠. 이 사람을 아는 사람이면은 따뜻하고 이렇게 해주는 사람인 걸 알거든? 어, 근데 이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면은 되게 차갑게 봐요. 무튼 언니는 남자 운은 일단 대운 자체에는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언니. 그니까 언니는 웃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되게 차가워 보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여지를 주려면 좀 웃는 연습. 음. 언니 웃는 연습 좀 하고, 음. 애교살 좀 그리고 다니고. 한 이십칠 년, 이십팔 년부터는 이게 쭉 이게 만날 수 있겠다. 어, 만날 수 있겠다. 그리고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언니 꼬실 수 있는 포인트는 딱 그거야. 나 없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좀 느, 느끼는 걸 좋아하거든? 좀 띄워주는 거. 칭찬에 약하다. 얘는 나 없으면 안 된다. 편재성이 시각적인 거 엄청나게 따져요. 따지고 막 이런 것들 되게 많아. 이 언니 다 편재 편지죠. 계산적인 거. 몸매, 분위기, 냄새 막 이것저것 겁나게 따져. 따진단 말이에요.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남자 운은 들어와 있으니까 언니도 노력을 하세요. 아시겠죠?
목이 많다 하신 분들은 엄지, 화가 많으신 분들은 엄지, 토가 많으신 분들은 중지, 금이 많으신 분들은 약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새끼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저희가 직접 쓴 부적입니다. 재물부적, 건강부적이 다 들어가 있는 거.